역대하 삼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왕이 관계들과 예루살렘 온 무리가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 지킬 수 없었음, 없었음이라.
왕과 온 회중이 이 규례를 좋게 여기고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도갈 그들이 왕과 관계들의 편지를 받아 읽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이르라사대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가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여 돌아오시리라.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가, 어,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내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그런즉 너희 조상들같이 머뭇거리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도갈 그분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아셀로 다니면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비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아멘. 예, 오늘은 유월절을 지킨 것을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우리가 이걸 볼 텐데요.
유월절이 어떤 절기죠? 무엇을 기념하는 절기예요? 유월절은 원래 출애굽을 경험하는, 어, 그, 어, 기념하는 그런 절기잖아요. 어, 마지막 장자재앙 때 죽음의 사자가 피가 발라져 있는 어, 그 집은 그냥 지나쳐 간, 넘어간 그런 절기. 어, 그러니까 이 유월절은 속죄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절기입니다. 아마도 히스기야는 이 유월절을 지키면서 우리 조상 대대로 이어졌던 어떤 죄들을, 불순종의 죄들을 용서받고 이걸 넘어서고 회복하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이 절기를 지킴으로써 그런 마음에서 그런 유월절 절기를 다시 분명하게 지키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 일 절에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 온 이스라엘과 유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 편지를 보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 어, 이걸 보면 어, 히스기야는 이 유월절을 지키면서 자기 유대만, 유다만 어, 이 유월절을 지키려고 했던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어, 이스라엘까지, 이스라엘에, 이스라엘에 있는 사람들까지 같이 함께 연합해서 이 유월절을 지킴으로써 어, 이스라엘과 유다가 영적으로 연합하는 그런 것까지 꿈을 꾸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나왔는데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파들이잖아요. 그래서 어, 남북의 어떤 영적인 연합을 어, 이 유월절을 통해서 꾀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또 오 절에 보면 브엘세바에서 단까지 뭐 이런 표현도 나오잖아요. 브엘세바에서 단까지 이스라엘에 공포했다. 이스라엘 그 브엘세바에서 단까지, 이건 이스라엘 전 지역을 의미할 때 쓰는 그런 영역적으로 보면 그런 의미니까 어, 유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까지 함께 유월절을 지키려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유월절을 둘째 달에 지키려고 합니다. 자, 이 절을 볼까요? 어, 뒷부분에 보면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원래는 유월절이 언제죠? 일월, 일월 십사일이 유월절입니다. 그런데 둘째 달 지킨다고 하니까 그러면 언제 지키겠다는 거예요? 이월 십사일 날 지킨다는 거잖아요. 어, 왜 나, 어, 이렇게 날짜를 변경해서 한 달이나 늦게 유월절을 지키려고 했던 것일까요? 그 이유가 이제 그 다음에 나옵니다. 어, 삼 절, 어, 삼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음이라.
자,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했다. 아마도 이것은 정결 의식을 통해서 거룩하게 된 제사장들이 부족했다 하는 의미일 겁니다. 우리가 그 앞에서도 보아왔지만 성전을 재봉헌할 때도 사실은 제사장들이 부족해가지고 레위 사람들과 같이 연합해서 제물도 잡고 뭐 그렇게 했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또 한 가지는 백성들도 예루살렘에 다 모이지 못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모일 수 있는 시간 이런 것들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달을 연기하게 됩니다. 또 우리가 어 계속해서 앞에서 보아왔지만 성전을 정화할 때 언제까지 성전 정화했죠? 일월 십육일까지. 예. 어, 십육 일 동안이 걸려버렸어요. 성전을 정화하면서. 그래서 유월절을 지킬 수 있는 일월 십사일을 넘어갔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런 이유, 이유들 때문에 어, 한 달을 더 연기해서 이제 유월절을 지키게 됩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날짜를 변경하는 것은 그렇게 변경해도 되냐? 그거 뭐 율법을 범하는 거 아니냐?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뭐 날짜를 변경하고 바꿀 수 있느냐? 어때요? 물론 그래요. 어, 자기 마음대로 날짜를 변경한다, 그런 것은 큰일 납니다. 어, 율법에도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반드시 정해진 때 어, 지키도록 되어 있는데, 자, 그런데 어, 날짜를 변경하는 기준이 나와요. 음, 그것은 뭔가 하면 제의적으로 부정하게 되었을 때, 그러니까 내가 좀 그 뭐 시체를 만졌다거나 해서 부정하게 된 경우에, 아니면 내가 장기적인 여행을 해서 유월절 기간에 가서 지키지 못할 경우, 이런 경우에는 한 달 후에 지키라고 하는 규례가 나옵니다. 우리가 그것을 한번 찾아보죠. 어, 민수기 구 장 한번 보겠습니다. 민수기 구 장 십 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구절만 보겠습니다. 이 절만. 그 민수기 구 장 십 절 십일 절 어, 찾으셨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다 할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둘째 달 열넷째 날 해질 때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의 무교병과 쓴 나물을 아울러 먹을 것이요. 예.
자, 그 다음에 뭐 십삼 절에 보면 사람이 정결하기도 하고 여행 중에 있지도 않은데 유월절 안 지키면 그 사람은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 이런, 이런 율법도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러니까 제의적으로 부정하게 된 경우에, 그 다음에 여행 중이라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는 그런 경우에 한 달을 뒤에 이월 십사일 날 유월절을 지키게 돼 있죠. 아마도 히스기야는 이런 율법의 규정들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것을 적용해서 지금 제사장들이 성결하게 되지도 않은 그런 상태고, 백성들이 다 예루살렘에 모일 수도 없었기 때문에 한 달을 이렇게 뒤로 연기해서 이 이월 십사일 날 유월절을 지키기로 했습니다. 이제 공포를 하죠. 자, 어, 오늘 말씀 다시 본문으로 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 절 말씀을 볼까요? 육 절. 자, 오 절, 육 절, 오 절, 육 절 두 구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일러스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아멘. 일제히 공포를 합니다. 일제히 예루살렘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그러니까 분명히 여기에서 유월절을 지키는 장소로서 어디를 말하고 있어요? 예루살렘 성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이번 어, 유월절은 어디에서 지켜야 되느냐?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곳에 반드시 와서 제사를 드려야 된다. 우리가 이 절기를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명령하고 있는데, 오늘 이 메시지는 굉장히 오늘 우리에게 의미 있는 메시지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정해진 시간 그리고 그 공간에서 그 바로 그곳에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오늘 이, 이것은 오늘 어, 코로나 때문에 막 우리의 삶이 너무 지금 어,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고 또 뒤죽박죽 돼 있고 우리의 삶이 막 흔들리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 현장 예배를 굉장히 강조해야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죠. 또, 또 이런 위기가 계속해서 찾아오고 있고 이제 오백 명대를 넘어서서 육백 명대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 만약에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뭐 한 주 정도, 두 주 정도 이어진다고 한다면 어, 앞으로는 구백 명대까지 갈 것이다. 전문가들은 그렇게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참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예, 그러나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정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로 그 장소, 그 예배당, 그 교회, 바로 그곳에 가서 현장에서 예배 드려야 되는 그런 것들 우리들에게 남아있는 것이니까요. 우리가 이 귀한 말씀을 깨닫고 이 어려움 속에서도 예배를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귀한 믿음으로 나아갔으면 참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보발꾼들이 이 명령을 받아서 메시지를 전했을 때 두 가지 부류로 사람들이 나눠졌죠. 자, 어떻게 됐나요? 자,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까지 읽어보죠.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아멘. 보발꾼의 메시지를 듣고 조롱하며 비웃은 사람들이 있었죠. 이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도 순종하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반면에 스스로 겸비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온 자도 있었죠. 이 사람들 듣고 순종한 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들릴 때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아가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긍휼과 은혜를 힘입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들려요. 그러나 그 말씀 앞에 순종하고 내가 돌이켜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그러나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이 들리지 않고 순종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마다 오늘 이 사람들처럼 겸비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늘 언제나 새롭게 또 다시 돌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